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 성경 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 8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못된 무지의 벽, 이 죽음의 문제, 잘못된 판단의 문제에 대해서 오늘은 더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자, 1절 말씀 봅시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 대한 그 당시 일반적인 사람들의 관념과 그들의 판단이 무엇이었는지를 드러낸 것이 이제 2절에서 이어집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자들이 물어볼 때 궁금한 것이 무엇이었냐는 것입니다. 궁금한 것은 이 사람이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었어요. 이들은 궁금한 이 사람이 맹인된 것이 죄로 인함이라는 것을 선입견을 가지고 정해놓은 다음에, 근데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되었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사람이 죄인이 될 수 있는가? 죄를 아직 짓지 못할 때 아닌가? 라는 이 생각으로 자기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가 이 사람이 맹인된 징벌을 받은 이유인 것이 무엇인지를 궁금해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넘지 말아야 될 선 중에 하나를 넘은 가장 보편적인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죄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죄로 판단하는 것의 기준은 누구의 기준이냐면 나의 기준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과 나의 어떤 환경에 의한 생성된 나의 기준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가르치는 이 죄의 기준은 철저하게 누구의 기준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창세기 3장 22절 말씀을 자주 인용하면서 선악과로 인한 인간의 모습의 죄의 본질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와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좋은 자기만의 선악의 기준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 보편적으로 가진 사람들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2절에서 나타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질병은 하나님의 징계로 오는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병을 가진 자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이 두 가지 중에서 더 치명적인 것이 있습니다. 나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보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죄악된 것인데, 나의 기준이 확정적으로 내가 내리는 결론에 의해서 옳다라고 여기는 것, 나의 판단이 옳다라고, 나의 심판이 옳다라고, 나의 선입견이 옳다라고 여기는 것은 사실은 더 큰 죄입니다. 더 큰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Jesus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놀라운 해석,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이 없었더라면 아마 우리는 정말 아무런 힘도 없고 아무런 자격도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3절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맹인된 것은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지금 현재 이 사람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에 대해서 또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해석에 대한 이해가 여러분들, 그러면 하나님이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누군가를 병들게 하고 누군가를 가난하게 하고 누군가를 빈궁에 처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신가? 그래서 내가 힘들고 내가 괴롭고 내가 어려운 것은 하나님이 미리 계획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의해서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건가? 운명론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왜 3절 말씀이 그런 뜻이 아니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정말 참된 소망을 주고 참된 역사를 주는 말씀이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속 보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창세기의 말씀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소견에 좋은 대로 우리의 선악의 기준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살게 된 결과가 무엇이냐면, 지난 시간 우리가 8장 마지막 부분에서 나눴던 것처럼 죽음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이런 무지의 절벽에 놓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무지의 이 방벽에 놓여서 앞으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인 것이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소견에 좋은 선악의 기준으로 산 결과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모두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죄인이라는 이 신분 안에서 어떠한 참된 자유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장 말씀에서 가르쳐 준 것이 무엇입니까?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빛이 나를 비출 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찾아왔을 때 우리의 연약함의 역사, 우리의 죄악된 역사, 우리의 죽음의 역사는 이제 무엇을 위한 역사로 하나님께서 탈바꿈시켜 주시냐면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역사로 탈바꿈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은혜이고 능력이고 참된 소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죄로 인한 전적 무능이나 우리의 기준으로 죄인들을 정죄하고 죄인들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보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십니다. 4절 말씀 봅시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누구의 죄로 인하는 것입니까? 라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 일을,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필연적으로 밤이 옵니다. 우리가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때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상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드러내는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일이 우리에게 은혜의 역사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뜻을 보면은 필연적으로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고 그 일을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는 삶의 특징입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 하는 삶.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삶, 증언하는 삶, 선포하는 삶, 가르치는 삶, 이 빛으로 세상을 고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이루십니다. 죄로 인해서 비천한 상태에 있는 우리를 은혜의 역사로 회복시키는 일을 하십니다. 6절 봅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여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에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회복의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는 것이 오늘 후반절 말씀과 이번 주 다음 시간부터 나눠야 될 9장 후반절 말씀입니다. 계속 봅시다. 8절 이웃 사람들이 전에 그가 거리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이 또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역사를 대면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것이 그들에게 혼란을 줍니다. 그때 이 사람은 증언합니다. 자기 말에 내가 그니라. 우선 그를 통해서 나타나는 역사가 무엇인지를 그의 입을 통해서 증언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가 아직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오직 랍비라 부르신 제자들의 대화를 통해서 그분이 예수라는 것만 압니다. 그래서 10절 봅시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더니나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그에게는 아무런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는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무엇을 했냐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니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나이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그냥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는 어디도 뭣도 모르냐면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그 Jesus이 어디로 갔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본문 묵상하기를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간단하게 확인합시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 대한 제자들의 선입관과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선입관은 그는 죄인이다. 관심사는 누구의 죄일까? 이거는 정말 어리석은 것 중에 가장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사가 복음에 의한 회복이 아니라 죄에 인한 정죄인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상대적으로 나는 의롭다는 것입니다. 나는 태어날부터 소경되지 않은 것을 보니까 이 사람보다는 내가 의롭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제자들의 선입관과 관심사는 전제가 무엇이냐면 자기의입니다. 나는 더 높은 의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 이 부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쉽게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먼저 되었다는 것이 때로는 나의 의로 포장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자들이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3장에서 나타난 놀라운 역사는 뭐냐면, 베드로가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를 일으켰을 때, 걷지 못한 자를 일으켰을 때 뭐라고 얘기하면 이것을 우리의 경건이나 권능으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나타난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권능이 나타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 변화된 삶을 삽니다. Jesus의 제자들이 지금은 자기 의에 관심 있는 삶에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을 본 후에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삶의 역사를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역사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들의 모든 관심과 기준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행동의 기준이 되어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Jesus은 맹인된 사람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하시나요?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빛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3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그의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하는 일 할 때 이 일에 내가 충성되고 내가 사용받기를 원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3번, Jesus이 이 사람에게 어떤 조치를 취하시면 무엇을 명령합니까? 땅에서 침을 뱉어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십니다. 이것의 목적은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이 사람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는 Jesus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어떤 사람, 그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본문의 중심 살펴봅시다. 오늘은 9장 첫 시간이라 서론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9장 말씀은 요한복음의 본론에 해당하는 말씀으로 계시 활동의 충돌기에 속한 내용상 충돌의 결과를 시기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수전절에 일어난 일련의 사건입니다. 9장 10장은 7장 8장에 비하여 비교적 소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나 위기의식의 흐름은 예상할 수 있는 대로 거의 극한 상황이 이루어가는 걸 보게 됩니다. 즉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죽이려는 끊임없는 시도가 더욱더 극심해지는 걸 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11장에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일이 결국 주님을 수난 주간으로 이끌어가는 계기가 됩니다. 이를 분해하면 나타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치신 주님이 1절부터 41절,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설교가 10장 1절부터 21절, 주님 자신에 대한 재차 증언이 10장 21절로 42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9장 내용은 다시 나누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부분은 맹인된 자를 고치신 일과 그 뜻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고, 둘째, 눈뜬 자와 주님에 대한 유대인들의 박해가 13절로 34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둘째 부분은 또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바리새인들의 2차 신문, 2차 신문, 3차 신문, 4차 신문으로 나타나고 결국은 눈뜬 사람을 쫓아내는 사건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주님이 이 사람을 찾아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Jesus이 일부러 이 사람과 거리를 둡니다. 실로암에 가서 Jesus의 능력은 그냥 눈을 뜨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로암에 가서 눈을 뜨게 하심으로 Jesus을 바로 보게 만드는 일을 늦추시고 성경을 통해서 Jesus을 바라보게 만드는 그 과정을 바리새인들의 신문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Jesus을 믿게 만들고 고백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와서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쫓아낸 자들에 대한 주님의 정죄로 9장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의 중심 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란 것입니다. 인류의 모든 고난과 질병은 아담의 타락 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아담이 타락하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에게 각종 질병으로 괴로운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을 봅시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많은 고난과 슬픔의 원인인 죄를 증오하고 싸워야 하나 그렇지 않고 더욱 죄를 사랑합니다. 이것이 인류의 한계입니다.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산 사람들의 한계입니다. 인간이 죄를 사랑하고 즐기는 것보다 더 큰 타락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죽음에 패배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포 안에서 방황합니다. 현재 사회에서 우리가 이 공포, 죽음의 공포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는 너무나 깊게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새로움을 줍니다. 생명을 줍니다. 소망을 줍니다. 능력을 주고 승리를 줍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만연된 질병의 원인은 인류의 범죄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맹인이 맹인된 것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우리에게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복음을 위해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고 바르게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신 기회가 지나면 일할 수 없을 때가 반드시 옵니다. 일할 수 있을 때 특히 선한 일, 전도하는 일은 지금이 가장 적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것은 선입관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일할 때 자신의 방법보다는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 최상의 방법입니다. 이때 성도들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행사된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귀한 사실을 바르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전능자의 능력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보기에 불가능한 일까지도 전능하신 능력과 무한한 권세로 처리해 주십니다. 이 부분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의 한계 안에서 우리가 포기하고 그냥 그렇게 노예의 삶을 사는 거에 대해서 죄의 노예, 죽음의 노예, 이 연약함에서 우리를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이때 주의 손에 쓰임받게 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후 계속 경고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먼저 받았을 뿐입니다. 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쓰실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이웃에게 유익이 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선한 도구로 계속 사용하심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사람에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우리 교회의 역사는 바로 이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은혜 안에서 어떻게 사느냐, 선입관과 판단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역으로 얘기하면 무엇이죠? 선입관과 판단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본문 다짐입니다. Jesus의 제자들의 질문이 합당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판단할 수 없는데 판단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로마서에서 참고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것을 한 능력도 없고 자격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소경된 자는 누구의 죄로 인한 것인지 Jesus에 대한 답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솔직히 오늘 본문 말씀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계속 나타납니다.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이 영광의 본질적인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결론으로 얘기 드리면 9장 말씀에서 나타나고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에서 나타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고 그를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만 믿는 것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도록 양육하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의지하면서 사는 삶 안에서 우리의 공동체가 계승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본문 적용합니다. 연약한 영혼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어야 됩니까? 선입관 판단 아닙니다. 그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특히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까 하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이 교회와 가정에서 바로 실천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관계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나를 통해서 이 사람을 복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것은 어떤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택에, 부르심에, 소명의 삶에 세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정과 교회에서, 이 사회에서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자, 이번 주 공동 기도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아가는 삶, 바로 믿는 삶, 바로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신이 되어 연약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에게 사랑과 위로를 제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우리가 죄로 인하여 연약할 때 찾아와 주시고 병들었을 때 고쳐주시고 가난하여 스스로 아무것도 했을 때 은혜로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계승하는 삶, 즉 우리가 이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 성경 연구원 여러분들 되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